다음에는 인생 시나리오 시간인데요. 저 멀리 플로리다에서 <clears throat> 열정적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기현 팀장님, 애국 파트너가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애국 파트너가 참 힘들죠. 힘든데도 내려놓고 하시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꼭 성공하실 겁니다. 김기연 팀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김기현입니다. 플로리다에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김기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영광스럽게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처음 이렇게 public으로 발표를 하게 돼서 영광스럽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screen share를 하겠습니다. 제가 토요일에 이 인생 시나리오를 했었거든요, 영어로. 그래서 슬라이드가 영어로 돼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제 인생 시나리오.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 한 말씀이 우리의 인생 시나리오를 미리 선포를 하라고 하시잖아요. 미리 얘기를 먼저 하고 그러고 이제 그 목표를 향해서 행동을 나가면은 더 우리가 성공에 가까워진다고 해서 저도 좀 시간을 내서 인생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도 해보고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저의 현재 단계에서 제 단계에서 dream house는 이제 이거랑 약간 좀 비슷한 minimum 방 5개, minimum 6개 화장실이 있고 two 이렇게 2층 집으로 되어 있고 주차도 적어도 이렇게 많은 공간으로 주차할 수 있는 그런 집, 그리고 또 이렇게 driveway가 이렇게 winding 돼 있는 이런 집을 갖고 싶은 게 저의 dream이고요. 그 lake view가 돼 있고 또 수영장도 있고 그리고 적어도 이 1 acre가 있는 커다란 land에 지어진 집을 갖는 게 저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 집을 December 2025년까지 갖기를 희망합니다. 이 집안의 내부는 view가 이렇게 river lake view도 이렇게 펼쳐져 있고 이렇게 공간이 많아서 정말 이 집에서 연말 파티도 할 수 있고 파트너랑 친구나 가족이랑 모아서 이렇게 많은 메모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소망은 저의 소망은 한국에도 저의 집을 갖는 것을 소망을 하는데 그 집을 갖기 전에 미리 저희가 가면은 저는 딱히 친정이 없거든요. 부모님이 둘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저만의 저희 가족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집을 한번 이렇게 렌트를 할 수 있는 곳을 2025년까지 구할 수 있는 것도 제 소망이고, 그리고 또 이제 한국에 가서 뭐 18개월마다 한국에 나가서 이렇게 몇 달 정도 지낼 수 있으면서 사업도 하고 충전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그것도 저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집을 구하는 거는 나중에 구매를 할 경우에는 이렇게 한강 view가 보이는 이렇게 집, 이 밑에 그 비디오가 제가 이렇게 가끔씩 두통이 나면은 저는 이렇게 비 소리나 이렇게 비 이렇게 내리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좀 이렇게 두통이 완화가 되는 게 있는데, 이거 하나 비디오를 발견을 한 게 딱 이런 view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강, 이거는 지금 롯데타워가 보이는 view인데, 그래서 내가 와, 저런 집에서 살면 두통이 나면은 저절로 비 올 때마다 해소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2027년에 한강 view가 보이는 적어도 방 3칸에 화장실 3개가 있는 이렇게 아파트 레지던스 같은 그런 것을 6월 2027년까지 구입을 하는 게 제 소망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두 번째 그 이렇게 휴가 때마다 부산이나 제주도로 내려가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도 2029년까지 마련할 수 있는 것도 제 소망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제가 그 사진을 확대를 해봤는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view가. <laughs> 그리고 이제 현재 건강, 저의 건강에 대한 소망은 현재 저는 우리 아토미에서 나오는 뭐 그 saw palmetto까지 다 supplement를 섭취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건강을 좀 약간 소홀히 하는 습관이 있어서 운동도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일주일에 적어도 3번은 확실하게 운동도 하고, 지금 이제 이 짐에도 한번 예약을 해서 멤버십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좀 다달이 매일마다 갈 수 있는 이렇게 commitment를 가지고 한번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집에서 또한 요즘 유튜브나 이렇게 비디오로 요가나 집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같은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적어도 하루에 미니멈 15분 이상은 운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밥도 끼니도 거르지 않고 물도 적어도 1.5리터 정도는 마시는 거를 진짜 알람 세팅을 해가면서까지 이제 물을 마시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받아야 되는 health checkup 같은 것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녀에 대한 소망은 저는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거, 자기네가 하고 싶어 하는 거를 정말 financial 이렇게 금전적으로 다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고요. 그리고 또 우리 본부장님들이 하신 것처럼 우리 아들도 이제 6월 2025년이 되면 이제 23살이 되는데 그때 우리 아들을 위해서 자동차를 사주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또 우리 딸은 그 2026년 5월이면 이제 20살이 되는데 그때 또 딸한테도 차를 선물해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이들과 함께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같은 이렇게 여행을 하는 것도 저의 소망입니다. 자동차는 제가 많이 모르고 뭐 이렇게 아직 많이 이렇게 조사를 하고 이러지는 않았는데 일단 제가 살 그 시기에 안전하다고 하는 차, 제가 현재 아는 거는 뭐 벤츠나 요즘 뭐 테슬라도 핫하다고 하고 레인지로버도 튼튼하다고 하는 소리를 들어서 이런 하얀 차, 이런 차로 구매를 하고 싶습니다. 또 이제 사업에 관해서 저의 소망은 내년 5월 2023년까지 정말 적어도 우리 아토미 지금 현재 26개국에 나가 있는데 적어도 한 사람이라도 그 각각 나라에서 우리 미팅에도 참여하고 세미나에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serious한 파트너들이 각국 나라마다 적어도 한 사람씩이라도 2023년 5월까지 만들고 싶다는 그게 저의 소망이고요. 또 올해 12월까지 비즈니스 파트너 캘리포니아, 뉴욕, 캐나다, 한국 그리고 유럽, UK에서 비즈니스 파트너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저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내년 4월 2023년까지 저의 산하에서 적어도 미니멈 4명 이상이 auto sales master가 되는 것을 목표로 뛰고 싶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센터 내년 5월 2023년까지 애터미 센터도 만들고 싶다 하는 것도 저의 소망입니다.
여행 카테고리는 우리 아이들하고 매 2년마다 같이 크루즈를 하고 싶은 그런 소망도 있고요. 저희가 2016, 17년도에 유럽에 일주일만 딱 일주일 크루즈를 간 적이 있는데 아이들이 진짜 배를 떠나오면서 가기 싫다고 했어요. 집에 가기 싫다고, 여기 크루즈가 너무 좋았다고. 그래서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는데 하여간 아이들과 이렇게 아쉽지 않은 크루즈를 매년 2년마다 하는 것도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이제 우리 파트너들도 있고 멤버들도 있고 대부분 이렇게 애터미가 한국 회사라고 하면은 아, 한국 가보고 싶었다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파트너들 Welcome to Korea 하면서 같이 동행을 해서 가거나 아니면 초대를 해서 한국에 같이 가서 아토미로나 아니면은 그냥 retreat으로 이렇게 같이 여행도 해보고 싶다 이런 소망도 있고 내년 12월 2023년까지는 minimum 2 weeks 하와이에 한번 가보는 것도 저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의 남동생, 한국에 있는 남동생 그 가족하고 6월 2024년에 2주 동안 유럽으로 크루즈를 해보는 것도 저의 소망입니다. 현금 카테고리는 저희가 내가 뭐 돈을 많이 쓰고 이러는 걸 떠나서 무엇을 쇼핑을 하더 간에 돈 걱정 안 하고 정말 price tag 안 보고 쇼핑을 하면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고 그리고 2023년 12월까지 적어도 60,000 6만 불 cash로 save를 해보고 싶고 그리고 또 저희가 여행을 가던 어디 비즈니스 trip을 갈 때 내가 어디를 렌탈을 해야 된다거나 뭐 이렇게 휴가를 가려고 할 때 정말 돈 걱정 안 하고 해볼 수 있는 거, 그것도 저의 소망이고 그리고 또 8월 2025년까지는 돈을 down payment를 해서라도 집을 사서 제가 어디서 보니까 요즘 뭐 이렇게 돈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duplex를 사서 아이들한테 주고 그 반 duplex는 다른 렌탈을 돌려서 그 사람들이 이 mortgage를 뭐 pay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걸로 additional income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뭐 아이디어이기는 한데 그것도 아이디어이고 아니면 돈이 많이 있으니까 그냥 집을 큰 거를 사서 정말 뭐 3세대나 2세대가 같이 살 수 있는 아이들과 아이들의 나중에 그 미래의 자기네 가족들과 다 같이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저의 꿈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교육에 관해서 저도 이렇게 새로운 거 배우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그 언어를 네 가지 언어를 해보고 싶다 이런 소망이 있어서 지금 중국어도 공부를 좀 한 적은 있고 지금 요즘은 약간 지금 stop 상태이긴 한데 그리고 또 이제 제가 Spanish 파트너들이 좀 있어서 Spanish에 좀 더 그 호기심이 생기다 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동기가 좀 있으니까 그 필요도 느끼고 하니까 머리에 더 쏙쏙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듀오링고라는 이게 뭐 앱이 있어서 그걸로 지금 뭐 Spanish랑 공부를 하고 있는데 좀 더 꾸준히 좀 더 serious하게 language를 좀 공부를 해보고 싶은 그것도 제 소망이고 결국은 나중에 중국어랑 그 Spanish어로 이 사람들하고 아토미를 share할 수 있는 그것도 저의 버킷리스트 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한 또 많이 읽어야 되고 싶은 책은 이렇게 우리 자기 개발서나 아니면은 우리가 사람 상대하고 이러는 게 많으니까 리더십 skill이라든가 어떤 사람 상대하는 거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교육도 받고 싶고 책이나 이렇게 비디오나 관련 이런 서적도 보면서 좀 저를 더 많이 개발하고 싶은 그런 것도 제 꿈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그 contribution 자선해서 월드 비전으로 이렇게 좀 헌금식으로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현재는 지금 약간 휴지 상태인데 다시 월드비전하고 컴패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도 후원을 해보고 싶고 또 저의 시간이나 아니면은 재능 기부 같은 것도 기회가 된다면은 해보고 싶고 또 이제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토미 제품으로서 이렇게 봉사나 이렇게 donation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의 승급 계획하고 꿈인데요. 저는 현재 지금 멤버 sales master하고 다이아몬드까지 왔습니다. 다이아몬드까지 달려왔고 올해 10월에 제가 지금 샤론 로즈 마스터를 목표로 열심히 뛰고 있고 내년 10월에 Star Master 목표, 그리고 2025년 4월에는 Royal Master, 그리고 2026년 10월에는 Crown Master, 그리고 2028년 10월에는 Imperial 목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시간이 위로 올라갈수록 좀 이렇게 빨리 당겨진 느낌인데 현재 아토미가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고 파트너들이나 이렇게 많은 멤버 회원도 늘어가고 제품에 대한 그런 그 신뢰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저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승급의 기회가 더 빠를 거라는 저는 그런 믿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계획을 이렇게 짜봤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것은 저의 현재 롤 모델인데 다들 아시나요? 김현숙 Imperial Master이십니다. 이분이 70 몇 대 되신 분이신데 현재 Imperial Master로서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비전도 되고 있고 자기 삶도 즐기고 뭐 지금 시니어 모델로서도 활동을 하시고 여전히 줌으로도 이렇게 각국의 파트너들하고 이렇게 미팅을 하시고 하는 모습이 참 너무 멋있고 아, 저도 이분처럼 이렇게 나이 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의 이분의 인스타그램을 follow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것은 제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share하고 싶은 것은 우리 그 비디오가 하나 있는데 그 우리 그 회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정말 정말 진짜 뜬구름 잡는 것 같고 이런 것 같지만은 정말 남들한테 야, 저 사람은 아토미한테 미쳐 있나 봐 이런 소리를 나는 듣는 게 진짜 칭찬일 거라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킴은 쟤는 너무 push를 해 그런 소리를 내가 조금 듣기는 들었는데 하나도 그게 저는 개의치가 않고 아, 그러면 내가 잘하고 있다는 표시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우리 그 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용기 있는 자가 그 성공을 성취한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제가 아직까지 가족 이렇게 가족 immediate 가족한테까지는 인생 시나리오를 아직 발표를 이렇게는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옆에 사람에게 발표하고 지금 예 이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미래에 성공한 모습을 제가 가지고 와서 그 지금 제가 성공한 사람처럼 행동을 하고 뭐 태도라든가 말투라든가 그런 것도 성공한 자의 모습으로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 몇 년 전에 어디야 아틀란타인가 뉴저지에 아틀란타인가 그 석세스를 간 적이 있는데 그 다른 라인에 그 무슨 필리핀 한 분이 그분은 그때 다이아몬드 마스터인가 이랬는데 저보고 star master냐고 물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내가 그때 sales였나? 생각이 안 나는데 그다가 아니라고 그랬더니 그분이 아, star master인 줄 알았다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 그래 내가 빨리 돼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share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머릿속에 나의 머릿속에 어떤 모습으로 성공할 건지 명확하게 돌아가면 몸도 바뀌고 표정도 바뀌고 성공자의 모습으로 바뀐다. 저거 이것을 굳게 믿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의 차이가 우리의 모습을 변화시킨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간절함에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공의 확신, 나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고 하니까 저도 정말 하루하루를 생생하게 꿈꾸면서 성공을 향해서 앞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성공은 용기 있는 자들의 것, 모두 용기를 내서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